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이 이제 오픈을 대기하면서 이제는 리세마라를 걱정하실 시간이 됐어요. 그래서 리세마라와 관련된 내용을 좀 정리를 해왔습니다. 저는 리세마라는 크게 하지 않을 생각인데 여러분들이 리세마라를 한다면 제일 처음으로 변신 그랑 웨폰은 총 6가지 종류이며 각 캐릭터마다 하나씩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테오도라로 변신하는 경우에는 관통률과 명중률이 증가하고 기본 공격 속도가 증가하며 스킬 모션이 바뀌게 됩니다. 제르카로 변신할 경우에는 변신 및 회피율이 증가하고 모든 공격이 확정 크리티컬로 변경됩니다. 그리고 회피가 200 증가하는 버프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르카로 변신했을 때는 극딜도 극딜인데 이 캐릭을 공격하고 있으면은 많이 회피가 떠요. 실제로 제가 CBT에서 사용했을 때도 제르카는 좋았습니다. 물론 이제 캐릭터가 별로였는데 <laughs> 그건 둘째 치고 제르카를 뽑으시면은 일단은 리세마라를 종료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또 콜 사마일인데요. 사마일로 변신할 경우에는 변신 및 보호막 5000이 생성되고 그리고 공격력이 300 증가합니다. 그리고 이제 미사일을 연사하는 스킬이 있는데 그 스킬을 쓰면 확실히 좀 뭔가 딜이 들어간다는 느낌이 확 들더라고요. 근데 사마일 같은 경우에는 조금 아쉬운 게 K가 타고 다니는데 불속성이라는 게 후반부로 갈수록 조금 힘이 떨어져요. 나오면은 뭐 쓰셔도 되는데 내가 진짜 1tier급으로 뽑고서 리세마라를 종료할 거다 라고 하시면은 조금 비추입니다. 일단은 변신 그랑웨폰을 뽑은 시점에서 그만두셔도 되긴 해요. 근데 이제 정말 1tier로 뽑으실 예정이라면 그렇다는 거예요. 그리고 실바노로 변신하는 건데요. 말 안 하겠습니다. 어쨌든 공격형으로 뽑아가셔야 돼요. 자, 그리고 아이샤인데요. 아이샤는 공격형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무조건 뽑으셨으면 멈추셔야 되는 캐릭터예요. 이 아이샤가 유일하게 힐러입니다. 유일한 힐러라서 정말 빼놓을 수가 없는 캐릭터고요. 이 아이샤를 뽑으셨다면 거의 뭐 세나2에서는 카린을 뽑은 것과 마찬가지니까 꼭 키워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잉그리드인데요. 잉그리드 같은 경우에는 그냥 설명만 봐도 사기예요. 주변 대상에게 2초마다 물리 데미지, 적에게 준 데미지의 15% 흡혈, HP가 적을수록 데미지 증가 상태, HP 20%당 10%씩 총 40% 증가를 한대요. 그러니까 피가 없으면 없는 대로 제일 더더욱 세지는 거예요. 리세에서 뽑으면 멈춰도 되는 변신 SSR 그랑 웨폰은 잉그리드, 아이샤, 제르카, 테오도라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변신은 아니지만 이 SSR이 뜨면은 멈춰주세요. 바로 돌로레스인데요. 이 돌로레스의 경우에는 HP의 70% 상태로 부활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활 옵션을 보시고서 돌로레스가 떴다면 리세를 멈춰주셔도 좋습니다. 그 외에 그랑 웨폰의 티어를 보자면요. 이 티어는 그냥 데미지 관련 스탯이 붙어있는 티어들이에요. 이 경우에는 SR 기준으로 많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티어는 데미지 관련, 3tier는 저항 패시브 관련, 4tier는 그의 나머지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웨폰은 정말 웨폰이라 데미지 관련 옵션도 많고요. 이 데미지 관련 옵션이 붙어있는 캐릭을 좀 키우시는 걸 권장드려요. 그리고 SR 고초월이 이제 SSR 저초월보다 높아지는 시기가 오는데 그것까지 감안을 한다면 무소과금 유저분들은 SSR 하나 정도만 그렇게 변신으로 가져가시고 나머지는 SR을 좀 중점적으로 키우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어차피 SSR 고초월을 하기에는 되게 오래 걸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SR을 좀 더 키우신다는 생각으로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참에 정리할 때 같이 티어 정리를 해보자면요. 아티팩트 티어 같은 경우에는 1tier가 보스 데미지 관련이고요. 2tier가 속성 데미지, 그러니까 불속성 데미지 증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아티팩트가 좋고요. 그리고 3tier부터는 그냥 일반적이에요. 기본 데미지 증가나 공격력 증가. 그리고 4tier가 이게 좀 아쉬운 게 SSR에도 위에 옵션이 안 붙어있는 애들이 있어요. 그런 애들도 똑같이 나머지입니다. 일단 데미지 관련이 제일 중요하고 데미지 외적인 부분은 장비로 충분히 커버가 가능해요. 그래가지고 가급적이면은 위에 1tier나 2tier 쪽으로 맞춰주시고 그것도 안 된다, 난 여유가 없다 하시면은 3tier 정도로 맞춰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티팩트 같은 경우에는 리세마라에 절대 포함되지 않아요. 아티팩트는 다 제외하시고 변신 SSR만 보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그 정도로 리세마라를 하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되게 간단하게 정리를 했는데 이거는 제가 좀 리세마라를 그렇게까지 좋아하는 편이 아니기도 하고 공개된 정보가 그렇게 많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뭐 이 정도 해드리면은 여러분들이 리세마라 하는 데는 크게 불편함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내일 오픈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